반갑습니다. 김용민 대표입니다. 최근 개인 투자분들께서 새로운 산업의 새로운 종목군들을 많이 찾고 계신데, 사실 지금까지 2차 전지와 로봇 산업으로 인해서 개인 투자분들께서 큰 돈을 벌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2차 전지와 로봇이 조정받고 있는 그 구간에서 이 주식이 여러분들에게 큰 돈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꾸준하게 그리고 무식하게 사모은다고 하면은 큰 돈이 될 수 있다라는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해 왔습니다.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자세하게 분석한 영상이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시장을 마지막으로 금요일 시장이 마무리가 됐는데, 사실 다음 주 시장 월요일 시장을 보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이슈가 있을 겁니다. 바로 이번에 G7 히로시마의 정상회의를 개막을 했죠. 주요 7개국 정상회의가 19일부터 21일까지 사흘간 일정으로 일본 히로시마에서 진행이 됩니다. 이 G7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 그리고 대만 상대로 무력 사용에 대한 가능성을 시사하는 중국에 대항을 해서 힘에 의한 현상 변경 반대 의지를 표명할 것이다 라고 현재 시장은 예상을 하고 있고요. 사실 이 21세기에 한 나라가 한 나라에게 군사력을 들이밀면서 협박을 하거나 그 힘을 바탕으로 어떠한 것을 이득을 취하는 게 사실상 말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려는 것으로 현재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안에서 나온 내용들은 에너지, 식량 안보를 포함해서 세계 경제와 기후변화 복원 등 전 지구적 과제, 즉 하나의 국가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이 지구촌에 살고 있는 모든 국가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숙제에 대해서 이야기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G7이 글로벌 사우스와 협력을 강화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단순히 여기 G7에 나오는 내용들이 전부가 아니라 이 G7 정상회의 기간에 참가국 간의 다자 그리고 양자회담이 지속적으로 열리면서 국가 간 이해관계 그리고 글로벌 문제에 대해서 협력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21일 날 한일 그리고 한미일 정상회담이 진행된다고 많은 사람들이 어떠한 이야기가 나올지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죠. 여기에서 나오는 정책에 따라서 나라에서 진행하는 프로젝트들이 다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이 한일과 한미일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22일에 있는 한 EU 정상회담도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서울에서 열리고요.
EU와 정상회담이 이번에 G7 정상회의가 끝나고 나서 유럽과 같이 우리나라로 넘어와서 정상회담이 진행이 되는데, 올해 한국과 EU가 수교 60주년을 맞은 양측이 안보, 기후변화, 그리고 통상협력 등의 다양한 주제가 논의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안보는 맨날 나오는 거고 통상협력도 마찬가지인데 이 기후변화에 대해서 현재 시장이 좀 귀를 쫑긋 세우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에 유럽에서 탄소 국경 재정 제도에 대해서 진행을 한다라고 입법이 되면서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유럽에다가 철강을 밀어넣고 있는데 그 철강에 관세를 너무 강하게 때리는 거 아니냐라는 문제가 현재 시장에서는 주목을 받고 있고요. 실제로 이 유럽 같은 경우에는 탄소 중립 정책을 선도를 자처하고 있고요. 특히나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정책을 워낙 강조하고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해당 문제에 대해서 결렬되거나 우리의 의견이 먹히지 않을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상당히 문제가 심각해요. 봄철인 4월과 5월부터 전 세계가 폭염으로 몸살을 앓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친환경과 관련된 정책들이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어느 정도냐? 지금 5월 달에 지구촌을 덮친 5월 괴물 폭염, 대표적으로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북부 뜨어정이 5월 7일 날 44.2도를 기록하면서 5월 역대 최고 기록을 경신을 했고요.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5월 13일 날 37도를 기록하면서 40년 만에 가장 뜨거운 여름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실 봄인데 여름이라고 불러야겠죠. 이제 스페인과 포르투갈 그리고 모로코, 알제리 모두 다 지금 폭염을 겪고 있고요. 특히나 4만 년 만에 폭염입니다. 다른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40년 만에, 10년 만에 폭염인데 유럽에서는 이번에 4만 년 만에 폭염을 경험하고 있고요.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가뭄에 대한 비상조치가 승인이 떨어질 정도로 가뭄에 대한 문제들도 엄청나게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도 마찬가지로 17년 만에 가장 이른 폭염경보 40도가 넘고 10년 만에, 미국도 32도 5월 역대 최대 기록을 경신했고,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워낙 건조한 데다가 이상고온 현상으로 인해서 지금 화재가 벌써 90여 건이 발생을 했고 비상사태를 선포할 정도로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말을 하면은 아니 근데 그래봤자 어차피 나라에서 각 국가들이 이 친환경, 환경에 대한 문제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탄소 배출량을 줄여서 이 문제를 없애려고 하는 거 아니냐?
맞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미 극단적 폭염이 발생할 가능성이 기후변화 발생 이전 대비해서 30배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clears throat> 이러한 탄소 배출 문제로 인해서 기상변화가, 기후변화에 대한 문제가 변동성이 크지 않을 때는 어느 정도 노력으로 인해서 그 문제의 심각성을 받아들이지 않았었는데, 최근에는 이 변화 자체가 너무 크다 보니까 각 국가별로 이 문제를 상당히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고요. 이게 어느 정도냐? 인도와 방글라데시 등에서는 100년에 한 번씩 발생하던 폭염이 이제는 5년마다 발생할 수 있다라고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즉 매년 100년에 한 번씩 내가 살면서 평생 한 번 경험하던 폭염을 이제 5년마다, 시간이 더 지나면 3년, 2년 혹은 매년 그런 폭염을 경험하는 수준까지 갈 수 있다라는 불안감 때문에 현재 이 친환경에 대한 내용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나라별로 평년 온도보다 온도가 이미 2도 이상 높은 기온이 발생을 했고요. 타이에서는 높은 습도로 인해서 체감 온도가 50도까지 상승을 합니다. 그냥 소금방, 이 찜질방이 사우나방에 가까운 온도를 기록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계 기상기구는 올 하반기에 슈퍼 엘니뇨에 대한 영향으로 극심한 무더위가 지속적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11월 달까지 나올 수 있다라고 전망하고 있고요. 실제로 11월까지도 그러한 영향으로 비나 고온이 유지될 수 있다라는 게 현재 시장에서는 아주 큰 문제점으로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그냥 온도만 올라가면 다행인데 온도만 올라가고 끝이 아니라 경제적인 피해가 엄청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폭염과 폭우를 몰고 오는 슈퍼 엘니뇨로 인해서 2029년도까지 4천조에 가까운 피해를 볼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실제로 이 엘니뇨가 동태평양의 따뜻한 해수가 막대한 열과 수증기로 대기에 공급되는 영향으로 인해서 엘니뇨 발생 시 전 지구적으로 우리나라의 온도가, 우리나라가 아니죠. 전 지구의 온도가 섭씨 0.2도 정도 상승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이러한 문제로 인해서 여러 가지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는데 일단 경제적 손실이 상당히 크고요. 1997년도에 발생한 엘니뇨로 인해서 경제적 손실이 무려 7,632조 원이나 나왔습니다. 이 파괴적인 홍수, 그리고 폭염, 가뭄, 열대성 지병, 식량 부족에 대한 문제가 경제 성장의 둔화의 원인이 될 것으로 현재 시장은 바라보고 있고요. 이 문제가 이 엘니뇨라는 게 과거에는 4년에서 6년 주기로 그렇게 자주 나오진 않았는데 2000년 이후에 이 환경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 이후부터는 2년에서 3년 주기로 이게 짧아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적으로 발생할 엘니뇨에 대한 우려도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쉽게 생각합니다. 아니, 폭염이 와봤자 얼마나 오겠냐, 가뭄이 와봤자 얼마나 오겠냐, 홍수가 와봤자 얼마나 오겠냐. 일단 홍수는 우리나라 기준에서 올해 7월과 8월 중에 쨍쨍한 날이 10일밖에 안 될 수도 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즉 50일 가까이가 비가 올 수 있다라고 현재 시장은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 정도로 우리나라에 우기가 심각하게 올 수 있고, 우리나라가 아니라 우루과이 같은 경우는 어때요? 현재 가뭄이 상당히 심각해서 아이들한테까지 그 영향이 가고 있습니다. 남미 우루과이의 가뭄에 따른 물 부족 사태가 일선 교육기관에까지 악영향을 미치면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우루과이의 교육부는 최근에 인구 밀집 지역인 몬테비데오, 이거 우루과이의 수도입니다. 카넬로네스 각급의 학교의 물 부족 위기 대응을 위한 급식 관련 권장 지침을 전달하게 되는데, 염도가 높은 물을 담수와 섞어서 상수도로 공급하는 상황에 맞춰 음식에 간을 할 때는 소금을 사용하지 말아라 라는 내용까지 포함되면서 얼마나 심각한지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그 어린 학생들한테 1인당 물 한 잔으로 여러분들 다른 사람들한테 제공하지 말아라, 물 딱 한 잔만 제공해라 라고 물의 양을 적시하게 됩니다. 다만 학생들이 정말 힘들어서 요청할 때는 물을 주는 거는 상관없지만 미리 제공하지 말라라고 말할 정도로 현재 심각한 상황이고요. 이러한 문제들이 계속 모이다 보면은 당연히 경제적 문제까지 퍼지는 거는 삽시간에 퍼질 수 있다는 게 상당히 무서운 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번에 세계기상기구는 5년 안에 지구 기온이 산업화 이전보다 1.5도 이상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경고하고 있고요. 이 1.5도가 왜 그렇게 중요한 거냐? 바로 국제사회가 2015년 파리 기후변화협약을 통해서 합의했던 지구 기온 상승의 마지노선을 뜻합니다. 즉 1.5도 이상이 넘어가게 되면은 이미 그땐 늦는다. 여기가 넘어가지 않도록 반드시 친환경으로 재생에너지를 사용해서 혹은 탄소 배출을 줄여야 된다라고 약속했던 게 1.5도인데 그게 얼마 남지 않아서 2027년도 안으로 돌파될 확률이 높다라는 거고요. 여기에 대한 내용이 2020년도부터 나왔는데 임계치가 깨질 가능성을 계속해서 추정해왔지만 그 당시에 2020년도에는 20% 미만으로 예측을 했거든요. 근데 22년도 작년에는 50%를 넘어서더니 현재는 66%에 대한 가능성까지 엄청나게 상승하게 됩니다. 이게 1.5도를 넘어서는 현상이 계속 넘어서 있는 건 아니고 일시적으로 한번 넘어섰다가 내려오는 겁니다. 즉 이 기상기온에 대한 문제가 1년 내내 유지되는 건 아니지만 이 1.5도를 넘어선 일이 점점 점점 더 발생할 거고 앞으로 그 주기가 빨라진 다음에는 2도, 2.5도까지 온도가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시장은 공포를 느끼고 있고요. 당연히 이러한 문제는 사실 어느 국가에서 규제로 막아야 됩니다. 미국도 혹은 유럽도 이 탄소를 배출하지 못하게 강제적으로 막아야 돼요. 그리고 그 역할을 하는 게 미국의 IRA와 유럽의 탄소세입니다. 이 탄소 국경 조정 제도라는 게 사실상 유럽에서 자국에서 만드는 탄소에 비해서 탄소 배출량이 많은 기업들의 물건들은 탄소 세금을 매기겠다라는 내용이고요. 실제로 EU의 탄소 국경 조정 기구의 법안의 본문을 유럽연합 관보에 16일에 공식 게재를 했고요. 다음 날인 17일 법안은 공식적으로 발효가 됐습니다. 이 CBAM은 수입품의 탄소 배출량을 청구 시스템에 포함시켜서 유럽 기업과 국제 경쟁 업체가 동일한 탄소 비용으로 경쟁을 하도록 목표를 하고 있고요. 이게 우리들이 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서 엄청난 비용을 사용하면서 해당 물건을 만드는데 너희들은 탄소를 풀풀 내뿔면서 물건을 만들면은 당연히 우리가 불리하지 않겠냐. 너희들이 탄소를 배출하면은 그만큼 세금을 더 내라 라는 뜻이고요. 결국에는 그걸 적용하는 게 시멘트, 철강, 알루미늄, 비료, 전기, 수소 등에 먼저 6개 정도 적용이 되고요. 적용 시기는 10월 1일부터 시범적으로 운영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전환기간은 2025년도 말까지로 보고 있는데 그 안에 이게 더 가속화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은 현재 해당 이슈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이게 보면은 유럽이 탄소 국경 제도 등을 통해서 철강 등 6개 품목 탄소 배출을 규제하고 이 밖에도 온실가스 감소, 미국도 IRA를 시행하면서 온실가스 감소, 영국은 원전을 지으면서 온실가스 감소, 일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온실가스를 감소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긴 합니다. 다만 이 속도를 가속화할 필요는 분명히 있다라는 거겠죠. 언제까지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각 국가별로 경제 정책과 탄소 중립 정책을 연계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 탄소 배출량을 줄이지 않겠다 하면은 각 국가별로 당연히 이 물건을 수입할 때 세금을 많이 뗄 확률이 높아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배출량이 많은 기업들은 시장 가치가 계속해서 하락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이 비중이 높은 국가고요. 수출에 대한 비중이 높은 국가이기 때문에 탈탄소에 대한 리스크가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단 탄소 배출량을 줄일 수만 있다면은 경쟁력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게 수출의 핵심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에 2년 만에 개최되는 EU와의 정상회담에서 탄소 배출, 즉 탄소 국경 조정 제도에 대한 또 유예라던가 아니면은 좀 특혜라던가 이러한 협상들은 결렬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그만큼 환경에 여유가 없는 상황이다, 심각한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2차전지나 전기차가 시장에서 주목받은 이유도 다 친환경이거든요. 즉 전기차로 시작된 친환경의 시작이 탄소 배출까지 연결이 되면서 환경에 대한 중요도가 시장에 부각되는 만큼 탄소 배출 관련 수혜주도 현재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에 따른 종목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종목은 태경비케이입니다. 태경비케이는 현대오일뱅크와 CCU 기술개발 협력을 진행을 했는데 이게 정확히 뭐냐? 탄소 발전소와 공장 등에서 배출하는 이산화탄소를 포집하는 걸 탄소 포집이라고 하죠. 이거를 탄소 포집을 해서 에탄올이나 메탄올 이런 산업 원료나 유용한 물질로 전환해서 활용하는 기술이 바로 CCU입니다. 이상기후에 따른 탄소 중립에 대한 중요도가 부각이 되면서 해당 이슈가 시장에 주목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여러분들께서 미리 모아가셔도 충분한 미래에 반드시 필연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그린케미칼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이산화탄소 포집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간 CCU 기술을 확보한 기업이고요. 미국이 화력 발전소의 탄소 포집 시설 설치를 사실상 의무화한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시장에서 주목이 받았는데 결과적으로 얘들도 탄소 배출과 관련된 이슈가 나올 때마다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이게 비용 문제로 인해서 널리 채택되지는 않았지만 현재 세계의 기후 문제가 심각해짐에 따라서 적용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그 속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그린케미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셔서 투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이 친환경에 대한 그리고 탄소 배출에 따른 수혜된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것만 볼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2차전지 로봇 이 미래 산업을 반드시 알고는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여러분들께서 더 보다 편하게 그리고 보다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제가 직접 2023년도 시장주도 미래산업에 대한 총정리 PDF 파일을 만들어 왔습니다. 이 김용민의 주식랭킹 채널 시청자분들이라면은 누구나 100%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보시면은 2차전지, 폐배터리, AI, 로봇 산업에 대한 총정리 리포트입니다. 시장에 대한 이슈부터 수혜 종목까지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꼭 보시면은 투자에 도움이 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부터 해당 리포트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핸드폰 보시면은 구글 플레이 스토어가 있을 겁니다. 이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김용민의 급등 시그널을 검색하게 되면은 어플리케이션이 나옵니다. 설치 버튼 누르셔서 설치하시면 되는데 당연히 여러분들의 소중한 개인정보인 전화번호 전혀 적으실 필요 없고요. 그냥 설치 후에 들어오셔서 이용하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어플리케이션 설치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어플리케이션이 나오는데 좌측 상단에 있는 급등 추천주를 클릭하시고 공지사항 두 번째 줄에 있는 2차전지, AI, 로봇 섹터 총정리를 클릭해 주게 되면은 하단부에 PDF 파일로 2023년 시장 주도 미래산업 PDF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업로드 해놨습니다. 100% 무료고요. 누구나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는 자료이기 때문에 꼭 들어오셔서 해당 내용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밖에도 김용민 대표가 직접 종목을 선별해서 업로드해드리는 급등 추천주, 장 시작 30분 전인 8시 30분에 여러분들께 오늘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이슈와 그 이슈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 관련된 종목이 뭐가 있는지 정리해서 업로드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장에서 급등 나왔던 종목군들이 왜 급등 나왔는지, 그리고 어떠한 이유로 시장에서 시세가 나왔는지에 대한 정리가 되어 있는 급등주 분석까지 100% 이 시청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꼭 시간 내서 들어오셔서 자료집이랑 안에 있는 컨텐츠를 통해서 수익이 크게 크게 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